시총 크거나 자본금이 크면은 주가 움직임이 무거운가요? 그렇죠. 당연하죠. 그 자본금 얘기 한번 해드릴까요? 제가 시간 되려나? 잠깐만요. 10시 48분. 10시 48분. 아예 그냥 재무 한번 짚고 넘어가죠. 재무 한번 다 해드릴게요. 자, 봅시다. 같이 재무 해드리려고 했는데 같이 해드릴게요. 그냥 말 나온 김에. 자, 지금부터 정신 딱 집중해야 돼요. 물 한 모금 마시고. 이거 좀 어려운 내용이라서 집중 안 하면은 이해 아예 안 돼요. 바로 갑니다. 자본금 먼저 하자. 자본금. 회사에서 처음 시작할 때 내는 출자한, 내는이 아니죠. 좀 저 있는 척 할게요. 출자한 돈. <laughs> 여기에다가 자본금 플러스 대출 받아서 출자하죠. 회사 내죠. 이 정도 느낌 갑니다. 요게 자본금이에요. 그죠? 여기서 이게 늘어나요. 자본금이 늘어납니다. 그러면은 이걸 뭐라 하죠? 증자라고 하죠. 증자잖아요. 자본금이 늘어난다. 증가한다. 그죠? 이게 줄어들면 뭐죠? 아세요 혹시? 줄어들면 뭐예요? 증가하면 증자고 떨어지면 뭐예요? 감자. 그렇죠. 감자죠. 먹는 감자. 강원도 강릉 감자 말고 자본금을 줄이는 걸 감자라고 하죠. 주주의 입장에선 진짜 최악이죠. 증자와 감자가 있어요. 그러면은 자, 증자에는 어떤 종류가 있어요? 두 가지 있잖아요. 뭐 뭐 있죠? 여러분들 좋아하는 거 있잖아요. 무상, 공짜, 공짜 감자가 있고 유상증자가 있죠. 무상이죠. 공짜가 있고 유상이 있어요. 그죠? 공짜 감자가 있고 유상 감자가 있어요. 마찬가지로 공짜 감자, 유상 감자가 있어요. <laughs> 자, 네 가지가 있습니다. 자본금이 처음 최초로 발행했던 그 자본금이 줄어들거나 늘어날 수도 있는데, 늘어나는 형태가 두 가지가 있고 줄어드는 형태도 두 가지가 있네. 공짜로 하는 게 있고 유상, 무언가를 대가를 치러서 하는 게 있구나. 총 네 가지구나. 머릿속에 쏙 들어가야 돼요. 오케이.
아이, 작가야, 나 이 정도는 알지. 주식 투자자인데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뭐 공시 막 뒤져보다가 언젠가 본 적은 있어. 머릿속에 있어. 그럼 오케이. 바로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무상증자는 통상적으로 왜 하느냐? 기업 회계상 기업 내부에 그 자금이 쌓입니다. 운영을 하다 보면 쌓여요. 내가 뭐 떡볶이 하나를 팔더라도 팔고 뭐 이렇게, 그러니까 법인의 개념인데 일반 기업의 개념은 아니고 법인의 개념인데 법인은 돈을 함부로 사용을 못 합니다. 그래서 요만큼 100원 한 장도 1000원짜리 한 장도 다 그 회계상으로 다 감사를 받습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그러다 보면 뭐 만약에 가령 예를 들어서 내가 오늘 떡볶이를 팔았어요. 나는 10,000원이 목표였어. 내가 하루에 저축하는 금액이 10,000원이야. 그럼 10,000원을 벌어야 되는데 11,000원을 벌었네? 1,000원이 남았어요. 잉여금이 생겼어. 길 가다가 그냥 아이스크림 하나 먹어도 되죠. 법인은 그게 안 돼요. 그 돈의 그 출처가 명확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걸 다 나눠서 이렇게 저렇게 저렇게 이름을 붙여서 계좌에 이름을 붙여가지고 나눠 놓습니다. 그 출처에 맞게. 근데 그 가운데서 유보금이라는 게 있어요. 기업 내부에 쌓인 돈을 얘기해요. 그 유보금을 덜어내서 그 금액만큼 주식을 발행해 주는 거예요. 그게 무상증자입니다. 말이 조금 어려운데 생각해보면 별거 아니에요. 그냥 돈이 남았구나. 이거를 그 돈 남은 그 금액만큼 주식을 그걸로 발행해서 주주들한테 나눠주는 거구나. 오케이? 전체 기업의 가치라든지 자산 크기에 영향을 주지는 않아요. 주식 수가 늘어나는 것 뿐이지. 그죠? 요거까지도 어렵지는 않죠. 이해되셨으면 넘어갈게요. 바로. 되셨죠? 그래서 보통 주주분들은 호재로 인식을 하죠. 왜? 달라지는 건 주식수뿐이니까. 내 주식수만 만약에 그 1대1 배정이다 그러면 한 주 가지고 있으면 한 주 더 주거든요. 0.5면 두 주 가지고 있으면 한 주 주고. 좋은 거잖아요, 무조건. 그죠? 그래서 좋구나. 근데 한 주당의 가치는 떨어지죠. 그죠? 그래서 그거는 착시 현상일 뿐이에요. 내가 주식 수가 늘어나지만 그렇지만 그거에 대한 가치는 반영을 받기 때문에 사실상 같은 얘기예요. 별반 차이가 없어요. 그럼 왜 하느냐? 쓸데없는 자본들이 움직이는 거를 한꺼번에 모아서 유보금이라 하죠. 유보금을 모아서 그냥 이 자본금으로 다시 돌려넣는 작업일 뿐인 거예요. 그러니까 주주분들 입장에서는 무상증자하면 뭐 대박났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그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회계상의 절차일 뿐입니다. 근데 왜 무증을 좋아하죠? 무증하면 주가가 상승을 하니까 좋아하는 거죠. 무증을 하면 주가가 상승을 합니다. 보통 그게 뭐 우리나라 주식시장의 그냥 뭐 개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주식이 뻥튀기 된 상황에서 무증이 들어가다 보니까 오히려 뭔가 내가 뭐 선물 받은 느낌이고 뭐 더 잘 된 것 같고 이런 거죠. 그래서 사실상은 자본금을 늘리는 과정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여러 가지 해석이 있지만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좀 뭐라 그래야 될까? 무증을 한다라는 것 자체가 뭡니까? 잉여 자금이 늘어난다라는 게 뭐예요? 그 회사가 그만큼 돈을 많이 번 거잖아요. 만약에 회사가 돈을 잘 못 벌고 가게가 쪼들리고 막 빚에 쫓기고 이자를 내야 되고 계속 마이너스 영업이익을 내고 있어. 그랬는데 잉여 자금이 생겨요? 안 생겨요. 당연한 얘기잖아요. 감자가 아니지. 무상증자를 들어갔다라는 것 자체가, 무상증자를 들어갔다라는 것 자체가 그 회사는 돈을 잘 벌고 있었다라는 증거가 되기 때문에 그 자체로도 호재로 인식이 되고, 무상증자를 실제로 했을 때 사람들이 뒤따라서 들어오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그 회사의 주가가 우상향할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뿐이지 그 하나만 가지고 무조건적으로 좋다라고 볼 수는 없어요. 그 대표적인 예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얘 증자했었죠. 그죠? 씨젠. 근데 무증했을 때 제가 반대로 얘기했어요. 얘는 무증하면 안 될 것 같은데? 라고 말을 했어요. 왜 그랬을까요? 얘는 자본금 사이즈가 작았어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주주들이 먹을 만한 먹거리들이 좀 있는 회사였단 말이에요. 장기적으로 봤을 때. 근데 얘가 무증을 했잖아요. 그러면서 자본금이 커졌어요. 그래서 기존에 가지고 있던 그 매력도가 떨어진 거예요. 얘는 오히려 반대로 최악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잘된 케이스 누구 있어요? 얘가 있죠. 얘도 무증했죠. 얘 어때요? 주가 흐름. 얘는 아주 나이스하게 갔죠. 그죠? 자본금 무증했는데 160억밖에 안 돼요. 아직도 작아요. 게임주인데. 그래서 그 차이가 있어서 이거를 해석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 초보자분들이 그걸 해석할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그냥 일단 지금은 개념편이니까 일단 개념만, 아, 주식수가 무조건 공짜로 2배 되네, 나이스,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해되셨어요? 그렇게 얘기하면은 뭐라 그래야 되지? 공부하는 사람이라고 안 보죠. 투자자라고 생각 안 하죠. 그냥 아, 일반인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죠. 내가 어디 가서 나 공부 좀 해라고 하려 그러면, 아, 무상증자는 회계상의 절차 중에 하나구나, 잉여금을 처리하는 방식이구나, 이렇게 말해야죠. 오케이? 넘어갈게요.